자, 그 다음에 이제는 시제에 따른 수동태 변화를 설명할 거야. 시제에 따른 수동태. 영어에서 동작은 시간의 제목을 표시하는 시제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시제는 기본적으로 현재 시제를 기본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가면 과거가 되고 시계 방향으로 흘러가면 미래가 되겠지. 그런데 이 사이에 뭐가 존재하냐면 순간을 강조하는 표현이 들어가요. 이렇게 여기도 순간, 그리고 여기도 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 들어가고 이 순간을 나타내는 것을 영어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진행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실제적으로 기본 시제에서 진행으로 넘어갈 때 어떤 때 진행하냐면 뭐냐? 쳐다봐요. 아, 뭐 하냐고! 나도 두 번째 물어볼 때 뭐 하냐? 현재를 묻잖아. 그치? What do you do? 뭐 하냐고! 이렇게 할 땐 사실은 What do you do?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뭐라고 물어보는 거야? What are you doing now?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 그래서 현재 시제를 더 강조해서 표현하는 게 사실은 진행이라고 보면 돼. 그런데 위치 봐봐. 여기에 있는 진행은 현재 진행인 거고 여기에 있는 진행은 과거 진행인 거고 여기에 있는 진행은 왼쪽에서 한국 사람은 이렇게 글을 읽어나가니까 여기에 있는 건 미래 진행이야. 그럼 실제적으로 현재 진행은 현재를 벗어났어. 그러니까 현재 진행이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는 건 당연한 거야. I'm coming soon. 나 지금 곧 가요. 이런 의미로 미래의 의미로 쓸 수 있는 건 현재 진행이라고 하는 위치가 현재를 넘어서 미래하고 현재 사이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현재 진행은 미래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지. 아시겠죠? 자, 현재 시제에 가장 중요한 건 동사에 s를 붙이는 거야. 그래서 동사에 s를 쓰는 거지. S를 쓰든지 안 쓰든지 동사에 s 쓰는 게 가장 관건인 거고 과거 시제는 이 동사에다가 ed를 쓸 것인지 아니면 불규칙 동사의 과거형을 써먹을 것인지를 결정하는 거지. 미래 시제는 will 다음에 뭐를 써줘야 돼? 반드시 동사 원형을 써줘야 돼. 왜냐하면 will은 보조동사니까, 조동사니까. 그러면 이게 진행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진행을 하면 동사가 두 개로 나눠지지. 하나는 ing를 나타내는 표현이 들어가고 또 하나는 is나 am이나 are로 바꿔줘야 되는 부분이 들어가는 거야. 그런데 is나 am이나 are는 ing는 동사가 아니잖아. 그래서 시제를 나타낼 수가 없어. 현재 진행 할 때 진행 쪽은 ing인 거고 현재라고 하는 걸 맡는 쪽이 is나 am이나 are가 되는 거지. 그러면 같은 원리로 이게 과거 진행이 되면 똑같이 ing 쪽이 되고 과거라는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게 was나 were이 되는 거지. 그러면 미래 진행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미래 진행을 조금 옆으로 칸을 당겨서 올려서 이때의 진행이 미래 진행이 되고 역시 이렇게 당겨지는데 생각해봐. will이라고 하는 거가 붙으면 동사가 will 때문에 동작을 나타내는 표현이 두 개로 늘어나는 거지. 그치? 두 개로 늘어나면 진행 앞에 will이 붙는 거니까 is나 am이나 are 다음에 will이 붙어서 그 뒤에 있는 말이 동사 원형으로 바뀌어서 will be가 되는 것이고 미래 진행이니까 그 뒤에 있는 ing는 고스란히 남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수동태를 만들어 볼까? 현재를 수동태 할 때는 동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be 플러스 pp야. 그치? 그러니까 be동사가 is나 am이나 are를 쓰고 그 다음에 pp를 써주면 이렇게 되겠지. 과거도 역시 동사가 하나니까 수동태를 만들어 버리면 was하고 were이 나온 상태에서 pp가 되겠지. 이게 수동이잖아. 이게 수동이잖아. 그치? 그러면 미래를 나타내는 것도 수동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봐봐. will과 동사 원형 중에서 뜻을 가진 쪽이 be 플러스 pp지. 그런데 will은 시제를 나타내는 거야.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 중에서 do나 does나 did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내려받기를 해야 돼. 그러면 뜻을 가진 쪽은 이 동사 원형 쪽이 되니까 will은 내려받기를 한 상태에서 동사 원형이 be 플러스 pp 바뀌어주는데 pp는 항상 고정인 거고 will 다음에 나오는 거니까 be동사가 will be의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됐죠? 자, 그러면 현재 진행을 만약에 수동태로 만든다 라고 치면 be동사 다음에 ing잖아. 뜻을 가진 쪽은 be동사가 아니잖아. 이쪽에 있는 ing가 노는 중이다, 먹는 중이다, 뭐 여는 중이다, 닫는 중이다 이런 거를 만들어내는 거니까 is에 맞는 내려받기가 되는 거지. 그냥 수동태의 표현이 is에 맞는 내려받기 되고 이때의 ing가 뭐가 되는 거야? be 플러스 pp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상태에서 pp는 그대로 고정이고 앞에 있는 be동사가 뭐로 바뀌는 거야? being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지. being pp가 되는 거지. 이게 being pp가 되는 거지. 왜 being이 돼요? 얘기했잖아. 앞에 is나 am이나 are가 있으면 뭐가 된다고? 뒤에 있는 말이 ing가 된다고. 수동태에서는 be동사의 모양이 제일 중요해. 이 원리에 따라 이해하는 거야. 그러면 미래 진행을 나타내는 표현은 어떻게 되냐면 뜻을 가진 쪽은 이쪽이니까 will하고 be는 다 내려받기 되는 거지. 이게 수동태가 되면 will하고 be는 내려받기 된 상태에서 ing 쪽이 be 플러스 pp. 그러면 pp는 똑같이 쓰고 be동사의 모양을 쓰려고 앞에 봤더니 뭐가 있어? be라고 하는 모양이 있으니까 여기가 being이 되는 거지. 다음에 또 질문하지 마. 선생님, be동사도 있고 being도 같이 써요? 이런 질문 하기만 해봐. 내가 이 원리에 따라서 설명을 해주잖아. 알겠지? 그러면 여기로 가는 것도 역시 수동태가 어떻게 되겠어? was나 were는 내려받기에서 그냥 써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ing로 쓰는 것이 be 플러스 pp. 그러니까 내려받기 한 상태에서 pp는 그대로 쓰고 be동사를 써야 되는 앞에 was나 were 같은 be동사 있으니까 뭐가 되는 거야? 이게 being으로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아까 설명한 것처럼 수동태를 사용을 할 때는 이거는 기본 시제야. 과거, 현재, 미래 그 사이사이에 있는 진행까지 합쳐져서. 그렇지. 그 각각의 12시제를 수동태로 바꾸는 방법이 내려받기 해야 되는 것을 제외한 나머지를 be 플러스 pp로 전환하는 거고 be 플러스 pp로 전환할 때에 수동태에서 가장 힘든 건 뭐다? be동사의 모양이다. 성재군도 일어나세요. 같이 어깨 동무를 해서 하면서 같이 들어. 빨리 일어나! 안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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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 그러니까 여기서 기본 시제 6개와 각각을 수동태로 만드는 방법을 설명했지. 자, 실제로 문제 응용에서 문장에서 나오는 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할 거야. 일단 이 틀을 알아놔야 니네들이 수동태를 고칠 때 덜 헷갈리니까 내가 이걸 설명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고 기본 시제는 이렇게 여섯 가지입니다. 근데 이 기본 시제에 뭐가 붙냐면 완료라고 하는 말이 붙어요. 그러면 현재는 뭐가 되냐면 현재 완료가 되는 것이고 과거는 과거 완료가 되는 것이고, 자, 미래가 되면 완료가 붙으면 이건 뭐가 되냐면 미래 완료가 되는 거지. 그럼 잘 봐봐. 현재의 한 단어가 현재 완료가 되면 have나 has가 들어가고 pp로 바뀌게 돼요. 그치요? 과거 완료는 항상 일바 동사가 시간의 제목을 가지고 있으니까 현재 완료가 have 플러스 pp면 과거 완료가 되면 이것의 일바인 have나 has가 뭐가 되는 거야? 과거로 되는 거야. 그러면 이게 뭐가 되냐면 had 플러스 pp가 돼요. 미래 완료가 되면 미래는 항상 뭐부터 들어가는 거지? will부터 들어가는 거지? 그럼 잠깐만, 이게 칸이 좀 좁아.
여기가 미래가 되고 이거는 미래의 순간을 나타내는 진행이 되고 이거는 미래 진행, 여기도 순간을 나타내는 진행이 되고, 그럼 미래를 나타내면 미래 완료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일바 동사에 뭐가 붙는 거야? will이 붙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지. will 그 다음에 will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will have 플러스 pp. 이게 미래 완료 진행이야. 현재 완료는, 현재 완료 진행은 원래 현재 완료, 아니 현재 진행은 be동사 다음에 pp가 아니 be동사 다음에 ing가 붙는 것이 사실은 진행이잖아. 그치? 그런데 이 일바 앞에 현재 완료, 완료라고 하는 건 have나 has가 붙는 거잖아. 현재 완료니까 have가 붙거나 has가 붙은 상태에서 이때 be동사 앞에 붙어버리니까 be가 뭘로 바뀌어? been으로 바뀌면서 ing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과거 완료가 되면 여기에 있는 표현에서 잠깐만, 칸이 꼬였어. Have나 have 앞에 have나 has 붙고 그 다음에 been 들어가고 ing가 되고, 자, 이번엔 현재 완료, 과거 완료 진행은 앞에가 had가 들어가는 거잖아. 역시 had가 들어가기 때문에 be동사가 뭐가 돼? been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ing가 되는 거지. 그러면 미래 완료 진행은 어떻게 만드는 거야? 미래 완료 진행은 여기 앞에서 여기서 바뀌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will 다음에 뭐가 들어가? have가 들어가지. 그 다음에 뭐가 돼? 이건 똑같은 거지. 그래서 been 다음에 ing가 되는 거야. 이게 완료 시제가 들어가는 기본 형태야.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수동태로 바뀌지. 수동태로 바뀌면 이 상태에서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이게 수동태로 바뀌어버리면 뜻을 가진 쪽은 PP 쪽이잖아. 그치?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수동태가 되면 have나 has는 놔둔 상태에서 pp가 be 플러스 pp, be 플러스 pp. 그런데 be동사를 쓰려고 봤더니 앞에 have나 has가 있으니까 been이 되는 거지. 같은 원리로 과거 완료가 수동태가 될 때는 had는 가만히 둔 상태에서 pp가 뭐로 바뀌는 거야? be 플러스 pp. 그래서 had 다음에 be 플러스 pp. 그런데 be동사는 앞에 had라는 게 있으니까 been이 되는 거지. 이게 과거 완료 수동이 되는 거지. 그러면 미래 완료 수동은 어떻게 만들어요?
이게 be 플러스 pp로 바뀌는 거지. will하고 have는 do나 does가 아니니까 무조건 뭐해? 내려받기. 내려받기 하는 개념을 잘 알아야 돼. 그냥 무조건 쓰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pp가 be 플러스 pp. 그래서 be동사가 뭐가 돼? 앞에 have 있으니까 똑같은 원리에 따라 been이 되는 거지. 가장 길어지는 거는 완료 진행이야. 왜냐하면 완료 진행은 이미 단어가 하나, 둘, 세 단어야. 그치? 그런데 뜻을 가진 쪽은 ing 쪽이잖아. 그러면 이 표현이 이런 완료 진행이 수동태가 될 때는 이게 이쪽이 ing 쪽이 뜻을 가진 쪽이니까 나머지는 다 내려받기 되는 거지. 그러면 have나 has와 been까지는 다 내려받기 한 상태에서 be 플러스 pp, be 플러스 pp. 그리고 be동사를 쓰려고 봤더니 앞에 또 be동사가 있으니까 이 뒤에는 뭐가 돼? being. 그럼 봐봐. 현재 완료 진행은 수동태로 바꿨을 때 하나, 둘, 셋, 네 단어가 되는 거야. 같은 원리에 따라 똑같이. 그러면 현재 미래 완료 진행은 어떻게 돼요? 이거를 수동태로 만들게 되면 내려받기 하는 단어가 정해져 있으니까 봐봐. 이게 수동태가 되면 뜻을 가진 쪽은 이쪽이잖아. 그러면 앞에 거는 다 내려받기 할 수 있는 거지. 왜냐하면 do나 does나 did가 아니니까. 그럼 내려받기라면 will과 have와 be는 내려받기 하고 be 플러스 pp. 근데 be동사 쓰려고 봤더니 앞에 be동사가 또 있어. 그러니까 이건 <laughs> being. 이렇게 되는 거지. 과거 완료 진행을 수동태로 고치는 것도 같은 원리. 뜻을 가진 쪽은 ing 쪽이니까 나머지는 내려받기에서 had, been, 그 다음에 be 플러스 pp. 그리고 be동사 쓰려고 봤더니 앞에 또 be동사 모양이 있으니까 그냥 그 뒤에는 뭐로 써? being으로 쓴다는 거지. 사실은 원리에 따라 찬찬히 이해하면 굳이 공식처럼 외울 필요가 없어. 그런데 고등부를 강의하시는 선생님들도 수동태를 강의할 때는 무조건 공식처럼 외우게 만드시더라고. 근데 그거는 합리적이지 <laughs> 못해. 아, 하나를 하면 자꾸 잊어버리고 선생님 왜 자꾸 be동사를 이렇게 연달아 왜 쓰는 거야 자꾸? 이런 의문점이 생겨버리니까 그것의 답을 선생님들이 하실 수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자꾸 공식으로 막 외우라고 그렇게 하거든. 그런데 사실은 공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설명한 그 원리에 따라 수동태를 고칠 때는 뜻을 가진 쪽이 be 플러스 pp. 나머지 동사는 찬찬히 그냥 내려받기 하는 것을 잊지 않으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사실은 시제가 12시제라는 건 수동태도 역시 12가지 형태로 나눠질 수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설명을 다 듣고 난 다음에 니네가 그 설명을 다시 쓸 수 있게끔 내가